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이 재외동포 조직을 만드는데 영사 기능을 강화하겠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외동포 조직을 만드는데 영사 기능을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각 세계에는 한인회가 있습니다. 한인회, 또 한국인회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러한 이 재외동포 조직을 만드는데 영사 기능을 강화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이것도 한번 좀 우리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재외동포 사회에서 영사의 역할은 중요하다. 단순한 행정 담당자가 아니라 국가의 대표 역할도 하고 또 동포사회의 보호자 역할을 한다. 영사, 그렇죠. 그래서 영사의 역할에 대해서 이 재외동포 단체의 조직이라든가 또 위상은 또 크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근데 과연 이 재외동포 단체를 조직하는 데 있어서 이 영사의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말, 사실 상당히 예민한 부분도 있다. 이 점을 좀 지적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영사는 재외동포 단체를 직접 조직을 하거나 운영하는 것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외교관 영사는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다. 국가공무원법 제65조 정치운동의 금지, 그리고 외교 공무원의 행동 강령을 보면은요, 외교 공무원은 공간의 활동에서 중립성을 유지해야 하며 특정 단체의 이익이나 이해관계에 개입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사가 이 재외동포, 뭐 한인회 이런 단체의 조직 운영에 개입하지 않는다. 이거를 원칙으로 명확히 규정이 되어 있다. 이런 거죠. 그런데 이 재외동포 단체 조직에 있어서 영사의 기능을 강화하겠다. 이 대통령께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그게 얼마나 현실성이 있겠는가 이거죠. 자칫하면 법을 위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영사가 이 재외동포 단체와 이 협력과 지원 역할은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측면을 활용을 해서 이 재외동포 단체, 이 조직 뭐 이런 데에 좀 도움을 주겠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 자, 이재명 대통령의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해외 출장을 가보니까 동포 여러분이 한인회 등 조직을 만드는데 정부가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얘기하더라. 이재명 대통령 말입니다. 여러분도 국민인데 당연히 지원을 해드려야 한다. 영사 기능을 강화해서 단순한 민원 처리를 넘어 교민을 향한 충심이 제대로 발휘하도록 하겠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 얘기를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른 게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사는 재외동포 단체, 한인회 뭐 이런 조직 운영에는 직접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법으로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런 단체와의 협력, 지원 이런 역할은 영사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영사가 할 수 있는 이 허용된 범위 내에서 이 동포 단체의 조직에 어느 정도 뭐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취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얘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좀 예민하면서도 신중하게 봐야 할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영사 활동이 물론 이 동포 단체에 관심 갖고 활동한다고 하지만은 뭐 동포 단체가 뭐 그 지역만 해도 뭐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동포 단체는 꼭 또 누군가에 의해서 언제든 설립되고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영사가 만약에 있는 특정 단체에 너무 지나치게 지원을 하고 또 협력을 강화하고 그러면은 사실 그것도 동포사회의 분열을 또 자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영사가 어쨌든 그런 쪽에 이제 휘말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게 자칫하면은 동포사회의 갈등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영사는 재외국민의 보호 뭐 이런 역할을 하고는 있지만은, 그러나 그 본 자국에서 지나치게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밀착해서 어떤 동포단체 활동이라든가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가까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자체적으로 또 외교적인 문제 뭐 이런 것도 발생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어쨌든 이런 세계 한인의 날 기념사에서 보여진 이 동포 관련 정책, 네, 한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